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구독자분들은 크리스 범스테드의 몸을 보면 어디가 가장 인상 깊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 front lat spread 동작에서 날개처럼 옆으로 빠지는 전면 광배가 굉장히 인상 깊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반인 분들도 상체 프레임을 크게 만들려면 전면에서 보여지는 광배근의 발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가지 예로 라이언 테리의 경우를 들 수 있는데요. 그는 다른 타고난 physique 선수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V-taper가 부각되지 않던 선수로서 과거 사진을 보면 십일자로 떨어지는 몸통 라인으로 인해 상체 프레임이 넓어 보인다는 느낌을 받기가 상대적으로 어려운 체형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전면에서 보여지는 광배 근육 하나만으로 역삼각형 라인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타고난 체형과 골격이 가장 중요하며 측면 삼각근의 피크 발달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허리 위로 넓게 펼쳐진 전면 광배가 측면 삼각근만큼이나 상체의 V-taper를 강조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배근이 아무리 발달하더라도 견갑골이 올바른 위치에 있지 않으면 전면에서 보여지는 광배근의 너비를 극대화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등 운동을 하는 것이 이 전면 광배근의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 방법은 바로 lat pulldown과 같은 광배근 운동을 진행할 때 흉추의 굴곡과 신전을 활용하여 견갑골의 가동 범위를 극대화하며 그로 인한 광배근의 길이 변화를 최대로 이끌어내주는 것입니다. 이때 덤벨 pullover와 같이 흉곽을 뒤로 젖혀주는 동작을 따로 연습하거나 등 운동을 진행하기 전에 폼 롤러를 사용하여 전반적인 흉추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흉추 모빌리티를 늘려줄 때에는 흉추 뒷부분에 롤러를 고정시켜준 뒤 흉추의 굴곡과 신전을 반복하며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로 one arm 동작들을 활용해주는 것입니다. One arm 동작을 자주 진행하게 되면 그만큼 운동 볼륨 대비 운동 시간이 늘어나 one arm 동작을 자주 진행하지 않는 분들이 계시지만 특히 등 운동을 진행할 때에 one arm 동작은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등 운동을 진행하는 동작들의 경우 양손으로 진행할 때보다 사용 가동 범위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견갑골의 움직임을 극대화하는 데 유리하며 척추의 가벼운 측굴 동작과 병행하여 광배근의 최하단부까지 지리는 자극을 깊숙이 박아놓는데도 굉장히 유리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따로 대회를 나갈 계획이 없더라도 lat spread posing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다리 찢기도 연습을 통해 점점 늘어나는 것처럼 전면 lat spread 동작을 연습하는 것은 견갑골의 외전 가동 범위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기는 하지만 광배근의 경우 대흉근과 같은 다른 상체 근육에 비해서 운동 회복 속도가 느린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몇몇 연구 자료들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대흉근의 경우 운동 후 사십팔 시간이면 완전히 회복되었지만 광배근의 경우 칠십이 시간 정도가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면과 영양 섭취에 따라서 회복 속도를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데요. 특히 아르기닌의 경우 체내 혈류량을 증가시켜 단백질을 포함한 각종 영양소들을 빠르게 근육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욱 효율적인 근육 회복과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아르기닌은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 최종적으로 겨우 영 점 삼사 퍼센트만 흡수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함량의 아르기닌과 시트룰을 함께 섭취하게 되면 아르기닌 낮은 흡수를 보완하며 그 효과를 극대화시켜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즐겨 섭취하는 피토틱 시트루 아르기닌의 경우 백 퍼센트 국내산 고함량 아르기닌과 아르기닌 고질적인 낮은 흡수율을 해결하기 위한 시트룰 성분을 현지 약사님과 전문 알앤디 팀이 직접 설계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오직 일반인클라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월 삼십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단 이틀간 이천이십삼 년 새해 맞이 오 플러스 삼 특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영상 설명란과 댓글란 링크를 통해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